그래서 저는 제가 오늘 어쨌든 어머니들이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여기 그래도 오시는 분들은 책 읽는 게 중요하다는 건 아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아이도 잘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고, 단 사랑하고 잘 키우고 책 읽는 걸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how는 모르시는 거예요. 왜? why도 모르시고 어떻게도 모르시는 거죠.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알아야지 돈과 시간을 씁니다. 우리 아이한테 이십사 시간은 똑같이 주어져 있고 우리 아이는 계속해서 성장해요. 그러면 지금 얘한테 뭘 써야 되느냐를 잘 판단을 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큰 애 키웠듯이 작은 애도 키우면 된다, 아니면 다 뭐 다 비슷비슷하다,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내 아이의 상태를 제일 잘 파악하셔야 되고 내 아이한테 필요한 게 뭔지 잘 파악하셔야 되고, 책이 단순히 좋다고로만 생각하시면 행동으로 안 나옵니다. 정말 내 아이 뇌를 변화시키고 키우고 성장시키는 최고의 도구는 책밖에 없어요. 영화도 아니고 유튜브 영상도 아닙니다. 예, 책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이가 궁리해서 천천히 읽고 생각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시간만 확보해 주시면 돼요. 어제 저녁 밤에 늦게 찾아오신 어머니도 아이가 사 년인가를 미국에 있다가 왔다고 했는데 수학학원 가고 영어학원 가고 뭐 굉장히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 어머니가 또 어휘적으로 좀 딸릴까 봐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제 진단은 이거 하나였습니다. 그냥 아이가 쉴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확보해 주라고. 수학, 영어도 다 대치동에서 탑인 데를 보내더라고요. 대치동 탑이면 수학 숙제 양이 탑인 겁니다. <laughs> 상상을 초월하는 숙제 양입니다. 저는 도대체가 야, 그리고 야, 이 정도로 공부해서 이거밖에 못한다는 말이야. 이 정도로 생각될 정도로 안타까울 정도로. 그러니까 아이가 거의 지쳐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어머니가 이것까지 하려고 해서 아, 저는 이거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봤을 때 그 아이는 책 읽을 수 있는 기본 근력도 있고 습관도 잡혀 있으니까 시간만 좀 확보해 주시라고. 시간. 어머니도 그렇잖아요. 이게 뭐 할 일이 있고 마음 불편하면 책 안 읽어요. 못 읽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책을 읽는 게 직업인 사람이어서 일주일에 뭐 열 권씩, 열다섯 권씩 읽어도 시간이 막 촉박하면 저도 눈에 책이 안 들어와요. 시간 꼭 확보해 주세요. 예. 그러면 아이는 분명히 읽습니다. 읽고 생각해요. 예. 일단 기본 강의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예.
사진 한 장 찍어도 돼요?
아, 예, 예, 예.
안 날 것 같아가지고.
아유. 예, 편하게 찍으세요.
질문해도 돼요?
어, 그럼요.
아니, 학원에 대해서도 궁금한데.
예, 예.
아, 저는 먼저
제가 요거 영상을 찍었어요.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 혹시 다시 듣고 싶으시면, 예, 다시 들으셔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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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업 방식이랑 어, 방식이 궁금해요.
예.
수업 방식이요. 일단은 뭐 일 학년이든 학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 오 학년이요. 어, 그러니까 오 학년은 제가 지금 현재 오 학년이죠. 네. <laughs> 현재 오 학년이죠. 이제 현재 오 학년이면 이제 육 학년인 거잖아요. 육 학년 구월부터는 중학과정이에요. 그래서 육 학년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일단은 시가 들어가고요. 동시 들어가고 왕조사 외우는 거에 들어가고 고사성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한국사, 세계사 문제집이 들어가요. 이제 문제집을 뭐 많이 푸는 건 아니고요. 그냥 매주 한국사, 세계사는 계속 반복합니다. 문제집을 저랑 수업이 끝날 때까지, 보통 중삼이나 고일 때 끝날 때까지 열 권이고 스무 권이고 풀어요. 계속 반복해요. 한국사, 세계사를. 그리고 수업 도서는 두 권이 나가는데요. 문학, 비문학. 그런데 문학, 비문학을 일주일에 한 권 읽는 게 아니라 쪼개서 읽어요. 왜냐면은 아까 제가 밑줄 긋고 요약하고 그렇게 읽으려면 일주일에 한 권 못 읽어요. 그래서 비문학은 두 개나 세 개 챕터 읽는데 어떻게 해와야 돼요? 마인드맵이나 screaming이나 thinking box나 이렇게 자기가 정리를 해와야 됩니다. 정리를 해오고 그걸 여기서 발표도 하고 얘기도 하고 해요. 그리고 문학은 챕터마다 밑줄 긋고 제목을 자기가 새로 정해와야 돼요. 제목이 바로 주제 파악이에요. 제목을 정해오고 그거를 인물, 시간, 사건 순서대로 요약을 해와야 돼요. 챕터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권을 쫙 다 못 나가요. 그래서 두 권을 그렇게 나가는데 각 권마다 끝나는 주수는 다르겠죠. 뭐 조금씩 나가면 더 오래 갈 거고. 그죠? 그래서 어, 다독하는 시기에 학교에서 읽으라는 책은 그냥 편하게 읽으시면 되고, 저랑 수업하는 책은 무조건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래서 한 권을 읽어도 제가 아이들한테 분명히 얘기하는데, 너희가 이 책을 읽고 이야기의 스토리를 알기 위해서 이 책을 읽는 게 아니라 스토리에 보이지 않는 진짜 의미를 파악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읽는 거야. 과학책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읽어봐야 과학적 지식은 모래알갱이 한 마, 하나야. 근데 왜 읽느냐? 그 모래알갱이를 찾아서 퍼내는 방법을 익히기 위해서. 그래서 이 퍼내는 방법을 너희가 배워야지 다른 문학책을 읽어도 그 방법으로 읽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첫 번째 습관. 이제 오 학년 친구들이 이제 육 학년 될 친구들이 제일 문제는 읽을 때 펜을 안 든다는 거예요. 펜을 들어도 어디다 줄 그어야 될지도 모르고. 이제 제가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어머니 시간 없으면 그냥 가셔도 되는데, 제가 이거는 꼭 아이들한테 꼭 하는 얘기예요. 아이들이, 모든 아이들은 기억 잘하고 싶어요. 암기 잘하고 싶어요. 그래서 암기의 탑을 깊은 암기라고 합니다. 깊은 암기, 넓은 암기.
예. 셀럽셉스키처럼 막 암기하는 거야. 근데 막 제가 얘기했을 땐 선택해서. 그래서 암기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죠? 선택 정확하게 잘하죠. 인출 잘하죠. 그 다음 마지막 뭐 잘하죠? 컨텐츠. 창출 잘하죠. 이 아이들은 다 이게 되고 싶어 해요. 그런데 이게 되려면 여기서부터 스타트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스텝형으로 그려놓는 건 점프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제가 동시 한다 그랬잖아요. 동시나 시를 하루, 일주일에 한 편을 매일 매일 두 번 낭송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낭송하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음미하고 감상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습관 one입니다. 이게 기억을 위한 습관 스텝 one이에요. 자, 두 번째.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매일 몇 번씩? 두 번씩 감상을 하면 어느 순간, 아이마다 틀리지만 어느 순간 어, 옅은 심상이 생깁니다. 옅은 심상이라는 게 뭐냐면 흐릿하고 뚜렷하지 않은 어떤 이미지가 생겨요. 심상. 그 시에 해당하는. 내가 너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불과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건 시죠. 추상적이에요. 심상 그리기가 더 어려워요. 동시는 빗물이 똑똑똑 우산을 두드려요. 나도 들여보내줘. 훨씬 심상 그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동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학년 애들 무조건 동시 읽히셔야 돼요. 그래서 두 번씩 하다 보면 옅은 심상이 생겨요. 스텝 투입니다. 스텝 쓰리가 되면 어느 순간에 짙은 심상이 생겨요. 짙은 심상은 그 추상적인 꽃이라는 김춘수의 누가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어울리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는 이 추상적인 개념이 아주 짙고 선명한 심상, 심상. 아까 사고가 뭐라 그랬죠? 생각이 심상과 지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렇죠? 시를 읽다 보면 짙은 심상이 생겨요. 아, 내, 내 빛깔과 향기? 그리고 저거 아이들한테 질문하면 너의 빛깔과 향기는 뭐야? 네가 네 거를 모르면 상대가 너를 제대로 불러줄 수 없어. 엉뚱하게 불러줘 네가 대답해. 네 빛깔과 향기에 알맞지 않은 이름으로 널 부르면 넌 절대 대답하면 안 돼. 그러니까 너부터 찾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짙은 심상, 그 다음에 얕은 기억으로 넘어가요. 얕은 기억, 좁은 기억. 이게 뭐냐면요. 사 년짜리 시를 하면 여기가 뻥뻥 뚫립니다. 아, 일 년이 뭐고 이 년의 내용은 알겠어. 이게 전개되는 방식 알겠어. 근데 특정 단어가 막 막혀. 기억이 안 나. 요 단계가. 그런데도 그러거나 말거나 그냥 하루에 두 번씩 뭐 하는 겁니까? 읽어요. 그럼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거를 매주 뭐 하는 거예요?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지만 물리적, 화학적으로 시냅스가 신경회로가 형성이 돼요. 그러면 어느 순간 일주일 걸렸던 일이 오 일, 오 일 걸렸던 일이 삼 일, 심지어는 저랑 일 학년 때부터 시작했던 애는 육 학년 되면 동시가 여섯 쪽짜리 동시예요. 마지막 동시. 그거 이틀 만에 암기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뭐냐면 네이버나 구글에 기억법 찾아보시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종류 많아요. 그거 읽는다고 내가 기억법을 터득할까요? 그죠? 우리가 김연아 씨의 그 번지점프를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이론으로 안다고 내 몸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기억법을 공부를 하시는 것보다 이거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자연스럽게 기억법을 터득하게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든 학년이 저랑 졸업할 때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반드시 시를 이렇게 두 번씩 읽고 와야 됩니다. 읽고 오면 여기서 낭, 암송시켜요. 못해도 상관없어요. 제가 딱 들으면 아, 얘가 이것도 안 됐구나, 이것도 안 됐구나 보입니다. 대체로 이것도 안 된 애들은 안 읽은 아이들이에요. <laughs> 최소한 일주일에 두 번씩 읽었잖아요. 정말 하루에, 하루에 두 번씩 읽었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읽었어도 요 단계까지는 돼갖고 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특정 어휘 하나만 딱 또, 너 이렇게 해주면 그 다음에 쫙쫙 합니다. 그럼 이 단계 해온 거예요. 그죠? 요거 아예 사진 찍듯이 외운 애도 있고. 그래서 안 해오면 제가 아이하고 다시 얘기합니다. 선생님이 이거 숙제를 시키, 내주는 이유는 암송, 기억력을 보기 위한 게 아니야. 너가 정말 시를 감상해야 돼. 시를 감상할 줄 알아야지 중학교 올라가서 정말 시 문제가 나왔을 때 일부러 제가 보여줍니다. 진짜 어려워요, 시 문제. 정말 막 돕니다. 이, 이거를 네가 동시에서부터 막 감상하는 능력이 돼서 선생님이 너 암송해오라는 게 아니야. 감상하라는 거야. 시를 읽으면서 감상해. 암기해오라고 머리가 탁 막혀버려요. 감상해오라는 거야. 그래서 감상에 계속 강조점을 줍니다. 그렇게 해서 너는 어느 때 읽는 게 제일 좋아? 아침에? 저녁에? 저는 자기 전에. 어떤 애가 전 자기 전에 읽으려고 제 침대 옆에다가 딱 동시집 놔뒀어요. 그럼 정말 훌륭하다. 이렇게 문제 해결 방법을 아는 건 진짜 후, 훌륭한 거야. 그럼 얘도 자극을 받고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매일 두 번씩 읽으면 어느 순간 이게 돼요. 애가 자신감이 생겨서 더 읽어요. 세 번도 읽을 필요도 없어요. 두 번 읽는데 삼십 초도 안 걸려요. 그런데 이걸 아이들이 못합니다. 왜요? 그래서 고학년일수록 뭐가 힘들다? 습관 잡게 하는 게 힘들어요. 그런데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요. 왜? 인지적 능력이 되기 때문에 자기 성장의 욕구가 있잖아요. 제가 정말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하면 빨리 받아들여서 오히려 고칠 수도 있어요. 일, 이 학년 애들은 <laughs> 설명이 따로 필요 없어요. 그냥 일, 이 학년 애들 그랬어요? 아, 그렇게 해오셔야 돼요. 이렇게 계속 눈들만 아우 잘하셨습니다. 이, 이, 일, 이 학년 애들 이거고 오, 오, 육 학년 애들 네가 선택해. 넌 네 인생 네 거야. 나는 방법은 가르쳐 줄 수 있지만 삼키는 건 너야. 그래서 본인이 하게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왕조표. 제가 시간의 개념 말씀드렸죠.
어, 사막에 세워진 바오밥 나무, 시간의 개념에서 왕조표 암기시킵니다. 그래서 연도까지 다 암기시켜요. 그것도 쪼개서 하니까 상관없어요. 그리고 연, 연도표를 외우는 게 좌뇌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Tessellation, 패턴을 찾아내요. 그래서 좌뇌가, 그러니까 우뇌형 아이들은 연도 외우는 거 어려워해요. 어, 그러니까 어, 태조 일삼구이, 일삼구팔, 정종 일사공공에서 아, 이 년 만에 이게 됐구나. 아, 일 년 만에 이게 됐네. 어, 백 단위가 바뀌었네. 이게 좌뇌인 아이들은 그게 딱딱딱 보여요. 그리고 막 명종이 일오육칠이면 아, 오육칠 이거 되게 외우기 쉽네. 근데 우뇌형 아이들은 그 패턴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우뇌형 아이들로서 이 왕조를 더 암기시켜야 되고, 제가 암기시킬 때 그 패턴, tessellation을 자꾸 설명을 해줘요. 아이가 보여요. 그러면 어느 순간 엄마랑 차 타고 가다 앞에 자동차 번호판 딱 보면 어, 저기 어머 정조식이네? 막 이런 얘기가 이제 하게 됩니다. 왕조 외우고요. 그 다음에 어, 상황에 따라서 오 학년 아이들은 고사성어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아이들이 많이 무식하면 고사성어 들어가요. 왜냐면은 중고등학교 때 시험 문제, 킬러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고사성어하고 속담입니다. 제가 미칠 것 같아요. 어, 눈코 뜰 새 없다가 신체 부위와 상관이 없는 속담이라는 걸 아이들이 몰라요. 눈코라는 게 뜨개질의 한 코. 근데 아니, 눈, 코, 뜰 새 없다 이거 아니에요. 어. 아, 다 밟고 나면 쪽팔린 거야. 괜찮아. 어. 쪽팔리면 너의 몫이니까. <laughs> 근데 뭐 또 고사성어도 마찬가지야. 알면 너무 쉬운데 모르면 아이들 막 멘붕 오는 게, 그래서 고사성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상황에 따라 탈, 틀린데 독해 문제집을 얘네가 정말 야 얘네는 독해부터 잡지 못하면 끝장나겠구나. 얘네는 읽는 걸 내가 시연을 보여주지 못하면 못 읽겠구나 하면 독해 문제집 들어갑니다. 그래서 독해 문제집을 숙제를 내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저랑 같이 이렇게 읽어요. 자, 이거 정의 문장이지, 예시를 들고 있지, 인과 문장이지, 나열했어, 분류해서, 구분해서 분석했어 하면서 이게 문학, 비문학, 설명문 이거 읽는 방법을 제가 가르칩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어오게 하거나 문제를 같이 한두 문제 어, 이렇게 풀어보고, 그거는 이제 아이들이 너무 독해가 안 될 때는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이제 무슨 소리냐? 이 단계가 안 채워졌을 때, 요 단계가 안 채워졌을 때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차기, 비문학하고 아까 문학 쪼개서 나가는 거. 그래서 쪼개서 나가는 거 아이들 읽고 오라고 하면 과간이 아니에요. 과간이 아니에요. 그다음에 예를 들면 마당을 나온 암탉 유명하잖아요. 마당을 나온 암탉이 처음부터 끝까지 뼈대를 이루는 핵심 소재가 있습니다. 이제 그걸 책을 읽었으면 그 소재를 찾아와야 돼서 너희는 내가 막 힌트도 엄청나게 줘요. 걔 이름이 잎사귀잖아. 그 처음부터 끝까지 뼈대를 이루는 핵심 소재가 뭘 것 같아? 아카시아 나무라는 걸 끝까지 못 찾아와요. 네. 그래서 그거를 다시 다 다시 쪼개서 나갈 수밖에 없는 게 쪼갠 부분까지 설명 다시 들어가고 쪼갠 부분까지 설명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읽는 훈련을 시켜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건 그런 읽는 훈련이 됐다면 바로 깊이 있는 산다는 게 뭘까? 생명의 순환이라는 게 마당을 나온 잎사귀 결국은 얘가 자기를 희생하잖아요. 족제비의 새끼를 위해서.
삶과 죽음의 순환이 뭘까? 인과관계라는 게 뭘까? 부모와 자식은 어떤 관계여야 될까? 사람이 소망을 끝까지, 끝까지 산다는 게 뭘까? 넌 어떤 비전을 가져야 되겠니? 넌 어떻게 죽고 싶니? 이 얘기까지 나와야 되는데 그 얘기를 못합니다. 못하고 뭐만 계속하는 거예요? 작품 분석만 계속할 수밖에 없어요. 왜? 깊이 읽기를 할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삶을 얘기하고 죽음을 얘기하는 게 깊이 읽기인데 깊이 읽기 전에 되려면 얘가 작품을 완전히 이해하고 와야 돼요. 아, 이 황선미 선생님의 마당을 나는 암탉은 이런 철학적 의미가 있구나. 마지막에 얘가 마지막 소원이 얘가 날고 싶다는 소원이에요. 자기 초록 잎사귀처럼 초록머리처럼 못 날잖아요. 근데 얘가 족제비한테 딱 목을 물리면서 의식이 사라지면서 막 날면서 아, 눈송이가 날린다. 아카시아 꽃잎 같은 눈송이가 날린다. 나는 하늘로 날고 있다. 마지막 소망을 이뤘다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성공한다는 게 뭐냐, 소망을 이루는 게 뭐냐라는 그런 깊이 있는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 전 단계가 안 되면 그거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한 차시 더 해서 깊이 있는 설명을 하면 좋은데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또 이럴 수도 있어요. 왜 책을 많이 안 나가냐? 권수. 뭐 다른 학원은 일주일에 한 권씩 나가서 책을 얘가 뭐 한 학기면 읽은 책이 이만큼 쌓이는데 왜 선생님은 그러지 않냐? 이런 게 약간 좀 압박도 와요. 그래서 한 차시를 더 잡아서 그걸 막 깊이 있게 얘기하고 싶은데 상황에 따라서는 그 얘기 못하고 바로 글쓰기로 넘어갈 때도 있고요. 예, 이 수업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그런데 대체로 그냥 저 믿고 그냥 보내주시는 어머님들은 더 이상 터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아이 숙제에 터치하시면 절대 안 돼요.